네. 필명은 쑬딴, 네, 서종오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대기업 다니다가 그만두시고 출판사도 지금 하시고 북카페도 하시면서 열심히 또 오늘 보니까 또 유튜브도 찍고 계시고 <laughs> 다양하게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네.
지금 저는 이제 콘텐츠, 요 단어에 굉장히 빠져 있는데, 시대가 이제 지금은 예전처럼 한 직장에서 오래 다녀가지고 정년을 한다거나, 요런 것도 물론은 굉장히 근로의 소중함도 있고, 일 열심히 한다는 어떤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앞으로의 시대는 개인의 콘텐츠를 세상에 내보내고, 그 세상에서 그 콘텐츠를 인정해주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네.
사실은 저는 영상하고 사실 친숙하지도 않습니다.
네.
근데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지금 거의 뭐 매주 영상 해서 올리죠.
네. 매주 업로드 하세요?
매주 합니다. 예.
네.
3일에 한 편 정도.
어떤 내용을 주로 올리세요?
직업에 관련된 분들을 모시고 이제 어떻게 이 직업을 하게 됐고, 뭐 그 벌이는 좀 어떻고.
아, 예. 네.
근데 사실 그거 하게 된 계기는 그 젊은 친구들이 사실 진로 결정할 때 그 좀 물어볼 데가 사실 막 없잖아요. 그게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수준이라 그래서 실제로 해보신 분들의 경험이나 노하우를 들으면 어떨까 해서 올리는데 뭐 사실 뭐 몇 명은 안 보는 것 같더라고요.
예. 네. <laughs> 이제 시작이니까 그게 언제 팡 터질지 모릅니다.
네네. 네. 이 방송으로 좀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지난 시간에 퇴사 후에 이제 내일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조언을 좀 해주셨는데, 지금은 다양한 직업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쓰신 책에 보니까 뭔가 일을 시작할 때 그 분야의 고수를 찾아가는데 이런 사람들 오히려 더 조심해라 이러셨더라고요.
네. 아, 그게 이제 그 고수라는 개념이 기술이 필요하거나 전문적인 일이면은 당연히 찾아가야겠죠.
네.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를 하고 싶은데 커피 머신에 대해서 사실 잘 아는 일반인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인터넷에 검색을 해가지고 나오는 사람한테 연락을 한단 말이죠.
아.
근데 그런 분들이 사실은 그 막 너무 애정과 열정으로 이분을 도와줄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 말은 본인이 먼저 충분히 공부를 해라 이거죠. 예.
예. 예.
머신을 알고 싶으면 그 머신에 관련된 책부터 탐독을 하고, 뭐 동영상이나 이런 거 굉장히 정보가 많으니까 그걸로 충분히 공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쉬운 말로 이제 눈퉁이를 안 맞는 거죠.
아, 그렇죠.
네.
아는 만큼 보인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럼 이 많은 거를 뭔가 새로 도전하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혼자서 정보 수집하고 발품 팔아서 다 혼자 알아보고 이걸 해야 된다는 얘기네.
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사람을 쓰는 것 자체가 전부 비용이 되고, 예를 들어서 머신이 고장났는데 내가 머신을 이렇게 그 부품이나 이런 거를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지만 대략적인 그 구조 정도는 알고 있어야 사람을 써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안 그러면 이 사람이 뭘 만지는지를 모르잖아요.
아, 예.
그리고 이 사람이 갔는데 또 안 돼.
음, 그렇죠.
그럼 그 사람 또 불러야 되거든요. 그러면 계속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거는 본인이 다 알고 있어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네.
예.
예. 그 창업을 할 때 이제 장소를 임대차 계약할 때도 사실 처음 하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게 많죠.
그렇죠. 예. 조심하셔야죠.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자기가 어떤 그 공간을 좀 임차를 해야 돼서 이제 그 근처 부동산을 대부분 찾아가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그 부동산 사장님들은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분들이 그 공간을 쓸 건 아니거든요. 그분들의 목적은 이 공간을 계약을 맺게 해서 수수료를 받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정말 바닥 틈새 하나까지 다 확인하고 여기가 정말 내 공간이라는 확신이 섰을 때 계약을 해야 됩니다.
네.
도장 찍는 순간 이제 발을 못 빼거든요. 근데 대부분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예를 들어서 책방으로 내가 임차를 했어. 근데 천장에서 누수가 난다.
네.
이러면은 이제 책방인데 천장에서 누수가 나면 책을 펼 수가 없잖아요.
큰일이죠.
큰일이죠.
네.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그런 것까지 다 확인할 수는 없잖아요.
다 해야죠. 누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윗집에 사시는 분이 그래도 나랑 좀 뭐가 잘 맞을지 가서 여쭤보고 물 새는 데 없는지 그런 것까지 다 확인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안 그러면은 나중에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걸 다 실제로 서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아, 처음에는 못 하셔.
지금은 이제 하죠. 처음에는 저도 몰랐죠. 예, 처음에는 그 앞뒤로 문 열어놓으면 바람이 그렇게 들이쳐가지고, 네, 저도 몰라서 이제 앞으로 하실 분들은 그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네. 어떤 시행착오가 있으셨어요?
저는 우선은 입지도 저는 정말 잘 못 잡았고요. 신도시에 그 단독주택 사이에 1층을 했는데, 네, 거기가 우선은 뭐 주차도 안 되고, 근데 원래 멀리서 사람들이 오려면 요새 다 차로 오셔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부터도 상당히 굉장히 이제 불편해 하시는 거예요.
김포에. 네. 네.
차 댈 데가 없다. 그 다음에 또 옆집 단독에 사시는 분들이 차를 우리 가게에다 대고, 뭐 요런 거.
음,
그러니까 책방에 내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런 사소한 거에 오히려 시간을 다 뺏기는 거죠. 차 좀 빼달라고 전화해야 되고, 요런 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거든요, 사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거까지 세세하게 다 챙기면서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다.
네.
예.
처음에 이제 북카페를 한다고 서점 펴고 시작을 하셨으니까 주변에 이제 어떤 가게들이 있는지 어떤 카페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조사를 다 하셨습니까?
네. 그때 이제 카페가 있거나 서점이 있는지를 우선은 좀 봤고, 그 이제 김포에 살 때는 사실은 이제 요즘 책방 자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사실 이제 책방이 경쟁이 이제 될 거라고는 생각은 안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오히려 책방은 주변에 많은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몰려 있는 게 낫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책방 주인들하고 교류도 되고 같이 연계해서 뭔가 활동도 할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저쪽 책방은 그림책 위주면은 우리 책방은 뭐 다른 큐레이션을 가져갈 수 있으면은 오히려 손님들이 훨씬 좋아하세요.
아, 아.
예.
그래서 파주 쪽으로 가셨나 봐요. 헤이리 쪽에.
근데 이제 헤이리 자체는 지금 운영하고 있는 책방은 거의 없습니다.
예.
저희 빼고.
음, 네.
예.
그렇군요. 처음에는 뭐 책방 리스트를 다 뽑아가지고 일일이 다니셨다면서요.
그때 이제 저도 그 선배들한테 조언을 듣고 싶어가지고 그 책방을 먼저 여신 분들을 찾아다녔죠.
음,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이런 걸 여쭤보러 다닌 거죠. 노하우를 좀 듣고자.
음, 네, 도움이 되셨는지.
아, 도움 많이 되죠. 왜냐하면 앞서 걸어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시행착오를 좀 줄이려고 많이 말씀들 해주시는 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예, 네. 반드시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이런 철칙이 있으시던데요.
왜냐하면 우선은 운전을 하면 그 생각이 정리할 시간이 없잖아요. 자기 운전을 해야 되니까.
네.
운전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걷고 그 다음에 버스 같은 거 타면 그 생각 정리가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따로 메모지 이런 거 아니더라도 요새 핸드폰에 다 뭐 메모가 되니까 거기에 이렇게 좀 아, 이런 거 괜찮겠다라고 적은 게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다 그 다음에 실행하는 그 가장 초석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사업 구상을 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한다.
구상 같은. 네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책방을 운영하시면서 어떤 생각의 변화나 이런 게 이제 찾아오신 것 같아요.
네.
책에서 시키는 대로 한번 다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어느 날 바꾸셨다고 그러던데요.
음, 네. 그, 이제, 아까 그, 말씀하셨을 때 이제 책방 문을 열어놓고 손님이 오기를 기다리면 손님이 올 때만 장사가 되고 안 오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읽은 책을 보면 거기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당장 블로그에 글을 한 줄이라도 적어라. 유튜브를 하지 않더라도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라. 그리고 자기가 운영하는 책방을 굉장히 깨끗이 청소를 해라. 특히 화장실은 반질반질 유윤이 나도록 닦아라. 요렇게 해서 이제 하다 보면 그 이제 에너지가 역으로 이제 저한테 돌아오더라고요. 우선은 청소를 하면 굉장히 기분이 말끔해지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깨끗하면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좋아하죠.
예. 그리고 청소하면서 묵은 때도 벗겨내고 책 진열도 다시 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에너지가 좀 선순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그렇게 하는 게 실제로 뭐 매출하고도 관계가 좀 되던가요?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어떤 손님이 딱 오시면은 단골분이라도 계속 같은 위치의 어떤 이런 공간이면은 좀 지루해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단골분들이 훨씬 좋아하세요. 아, 이번에 테이블이 바뀌었네요.
음,
뭐 이런 거.
예.
아, 책이 좀 들어왔네요. 이런 거는 자주 바꿔줘야 됩니다.
그 안에서 계속 변화를 줘야 한다.
네네네네. 네.
뭐 장사를 해보니까 장사의 흥망은 월세에 있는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데.
그 월세는 사실은 고정비라 그 이제 최소로 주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 예. 그게 아니고 이제 그 이 세상에 파는 제가 볼 때 이 돈 놓고 돈 먹는 그 어떤 게임 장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적게 놓고 많이 먹는 게 사실은 이게 다 모든 분들이 원하는 그 어떤 시스템인데 그렇게 하려다 보면 자기가 처음에 들어가는 돈을 적게 하고 어떻게 많이 벌 건지를 계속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그 손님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 책방 앞에 그 스튜디오 큰 게 있거든요.
네.
거기에 이제 뭐 작년 같은 경우에 그 우리 그 유명하신 BTS 뭐 이렇게 와서 공연을 하신단 말이죠.
그 앞에서 했어요?
거기 스튜디오 안에서. 그리고 방청에 오시잖아요.
어, 예, 예.
근데 대부분 외국 분들이세요.
네.
특히 이제 그 작년에 지민이하고 비가 한 번씩 왔었는데 일본 분들이 그렇게 많이 오시거든요.
예,
그 저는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한국 분들인 줄 알았는데 계속 일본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왔냐? 그러니까 일본에서 왔다는 거죠. 비행기 타고 그 친구들 보려고.
예.
근데 공연이 밤 11시 반쯤 끝나고 그래요.
음,
그 제가 가서 걱정이 돼서 물어보는 거죠. 잠을 어디서 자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생각이 없어요, 그분들이.
예.
얼마나 먼지를 모르는 거죠.
<laughs> 그렇죠. 여기 뭐, 저기 외국 땅인데.
그렇죠, 그렇죠. 외국 땅이니까. 처음 와본 데고, 근데 헤이리에 그 택시 같은 게 없거든요.
예,
잡힐 리가 없어요. 근데 그분들이 그냥 너무 해맑아요, 거기서. 그 퇴근하는 그 비를 보고 가겠다고 퇴근길에 11시 반 막 있어요.
예. 퇴근길이라 그래요.
그러면 대중교통 다 끊어지거든요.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일이 다 불러다가 그 어디서 묵냐.
예. 음.
그럼 심지어 헤이리인데 그 코엑스 인터콘에서 묵으신다는 분이 계세요. 일행분.
아이고, 저 삼성동까지.
예, 예, 캐리어 큰 거 들고 그 일본 분들 아주머님 네 분 그래갖고 제가 이제 파주 콜택시 이런 거 전화해서 일본 분들 네 분 있는데 한국말 못 하신다.
예. 네. 음,
코엑스 인터콘 가신다는데 캐리어가 좀 있다. 해서 제가 일일이 다 택시 불러서 다 이렇게 챙겨서 모셔다 드리고 보내드리고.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게 그분들은 그런 게 되게 고마웠던 것 같아요.
그 BTS 팬들, 아미들 사이에서 소문이 혹시 안 났을까요? 그게?
아미 고 사이트에 그 헤이리에 가면은 굉장히 인심 좋은 아저씨가 있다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어떻게 좀 아미들이 안 몰려왔습니까?
아, 뭐 이제 저를 보러 오지 않으니까 한 번 더 공연을 하면은 올 수는 있겠죠.
예.
네.
아유, 이 방송도 아미분들이 들으시면은 꼭 그 파주 헤이리 그 스튜디오 가면은 북카페도 좀 코스로 들려달라고 <laughs> 얘기 좀 해야겠어요.
네네.
예.
어, 그 가게는 손님이 왕이잖아요.
네.
나름대로 이제 장사를 하시면서 손님을 알아보고 손님을 대하는 노하우가 좀 생기셨는지요?
그거는 이제 많이들 오시니까 근데 이제 책방이 좋은 게 있어요.
네.
뭐냐면 우선은 손님이 한번 걸러져요. 그러니까 책과 좀 멀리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분들은 들어왔다가 깜짝 놀라고 나가거든요.
아.
오, 책이다! 막 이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한번 걸러지는 건 있어요.
예, 예.
예, 그래, 있어요.
문턱이 좀 있네요.
예, 그래서 오히려 이제 좀 그나마 책과 좀 가까이 하시려는 분들만 오시기 때문에 이제 막말로 JS가 많지는 않죠.
예. 음, 음, 예.
진상. 예, 많지는 않고.
그 카페 진상 손님이 뭐 아메리카노 한 잔 시켜놓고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고 이런 분들 카페 주인들이 되게 싫어한다고 그러던데 북카페는 더 오래 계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책도 보시는데 이제 그러면서 책을 사가시니까 매출에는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그 진상분들이 그 요식업, 식당, 요런 데 훨씬 많지, 사실은 카페 이렇게 막 죽치고 앉아 계실 저기는 이제 사실 굉장히 몫이 좋고 회전이 빨라야 되는 것이면은 당연히 이제 그게 힘들겠지만, 저희는 오히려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오히려 죽치고 앉아 계시면서 저랑 이야기도 좀 나누고, 예, 요런 게 저희는 이제 훨씬 좋죠.
아, 네. 음, 음, 예.
예.
아, 좀 마음 편하게 책 읽을 수 있는 곳이라서 좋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한번 휴일에 한번 가서 하루 종일 앉아서, <laughs> 예, 주인장하고 얘기도 나누면서 책도 보면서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 성공하려면 목표부터 세우라고 하는데 우리 쑬딴 서종호 대표님의 목표는 뭘까요?
어, 우선 1차적인 목표는 이제 좀 제 책이 좀 이렇게 많이 좀 알려졌으면 좋겠고, 어차피 매년 책을 낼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책이 사실은 정말 누군가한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음,
예, 어떤 작은 기여, 그 선한 영향력을 좀 미쳐가지고 그분들이 삶에 작은 어떤 균열이 생기는 그런 책을 내고 싶은 게 1차 목표고,
음. 지금까지 내신 책의 제목이 어떻게 됩니까?
첫 책은 대기업 때려치우고 동네 북카페 차렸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개화술, 술.
개와 술.
네.
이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제가 아까 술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술을 좋아하세요. 네.
그동안 술 먹고 사고 친 이야기를 이제 챕터를 쭉 엮은 거죠.
아, 그 사고도 많이 치셨나 봐요.
사고 엄청 쳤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책이 대박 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왜냐면 너무 읽으신 분들은 다 재밌다고 하시거든요.
아, 제가 목차를 보니까 주로 외국에서 많이 사고를 치셨더라고요.
그렇죠. 예. 주로 이제 외국에서 외국 술 먹고, 외국에서 이제 사고 치고 막 이런 이야기인데, 그게 이제 타겟팅을 제가 저처럼 술 좋아하는 40, 50대 남자분들로 한 거죠.
음, 네.
그 이제 거기서 망한 거죠.
왜냐하면 술 좋아하는 남자들이 책을 보지는 않거든요. 술 먹으러 가지.
그러네요.
예, 그래서 그때 시행착오를 크게 한 거죠.
어, 예.
아, 이 무조건 타겟팅은 책 좋아하시는 여성분들한테 맞춰야 된다. 이렇게 가야죠.
음, 술책도 내시고, 또 어떤 책을 내셨죠?
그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헤이리 계신 분들 이렇게 글 모아가지고 오늘 같은 날 헤이리라고.
네. 음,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사람들이 헤이리라고 하면은 이제 그 예술마을, 그 다음에 요런 이렇게 좀 그 일산이나 김포 쪽에서 좀 드라이브 하기 좋은 곳, 요 정도만 알고 계시지 실제로 헤이리 안에 계신 분들이 어떻게 사는지 잘 모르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한번 엮어보고 싶었던 거죠.
네.
예, 그거는 이제 모음집입니다.
예.
저도 한 챕터 쓰고 공저.
아, 그런 책도 쓰시고, 네.
예.
근데 책이 잘 팔리면 좋은데, 그 처음에 초판하면 보통 몇 부 찍죠?
요즘은 1000부 찍습니다.
1,000부 찍으면 어떻게 초판은 다 나가셨나요?
제 책은 다 초판은 넘겼고요.
하나. 오, 그 재고 쌓이면 어떻게 해요?
예. 재고는 이제 주로 다 책방에 있습니다. 네.
아, 대표님 책방에 가면 이제 재고가 <laughs> 여기저기.
재고가, 예, 엄청나죠.
그런 책들 볼 때 어떠세요?
아, 지금 이제 그 인테리어로 <laughs> 쓰니까, 예. 가림막으로 가려놓고, 예.
예. 아까 제가 목표 얘기를 여쭤봤는데 좀 구체적으로 뭐 정해놓은 금액 같은 게 있으세요?
금액은 따로는 없고, 이제 사실은 월에 한 1,000만 원 정도 매출은 좀 계속 해야 그 고정비도 나가고, 우리 뭐 대표님 치킨 먹고 싶을 때 치킨 정도는 사줘야겠다.
네. 음, 네.
요 정도만 저는 잡고 있고요. 근데 목표가 사실은 작년부터는 거의 됐어요. 왜냐면 그 책방을 하면 파주 같은 경우는 도서관 납품도 하게 되거든요.
아,
도서관의 책을 책방에서 하게 해줘요. 납품을.
납품을.
그러면은 사실은 납품이 책이 몇천 권이기 때문에 그것만 해도 사실 금액은 꽤 됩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부지런하신 분이면 사실은 학교 쪽에도 납품 같은 거를 알아보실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생각보다 할 일은 굉장히 많아요.
예.
본인만 부지런하면 돼요. 네.
그렇군요. 예. 지금 거의 뭐 목표 왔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해볼 만한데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아, 근데 시간이 좀 걸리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저는 지금 옮긴 책방이 그 앞에 스튜디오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끔 또 그런 게 이벤트처럼 뭐가 있으니까.
음, 예.
최근에는 그 트롯 경연 녹화를 또 거기서 했거든요.
예.
그러면은 그 가수분들 응원하시는 팬클럽 아저씨.
그렇죠. 와서 일찍 와서 기다리시기 때문에 시간이 좀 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 아침 거의 한 7시부터 오시더라고요.
예. 그러면 북카페가 딱이죠.
그래서 거기 이제 앉으셔가지고 계속 노래 들으면서 음료수를 드셔주시니까.
예.
네.
그날은 제가 책을 다 치웁니다.
네, 그러네요.
네.
참, 근데 이제 월 1,000만 원 이제 뭐 매출 목표는 내가 왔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만은 책방만 하시는 게 아니라 책 출간도 하시고 또 책도 쓰시고 뭐 제작까지 다 하시는데 책을 출간해 보니까 책 한 권 한 권이 굉장히 좀 다르게 보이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네.
예.
책이 이제 우선은 제 거라는 어떤 이런 애정, 예, 남의 게 아니고 내 거니까 굉장히 애정이 많이 가고 신경도 많이 쓰게 되죠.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전문 서적이지만 여기가 이제 KBS지 않습니까?
네.
KBS 뉴스 광장에 저도 몰랐는데 아침에 책 소개를 해주신 거예요.
그런 코너가 있죠.
예, 있어요.
아, 우리 작가님의 책이 소개가 됐군요.
아니요, 작년에 5월에 나온 책, 아, 물론 제 책도 나왔고, 종교 너머 도시 그 책이 이제 갑자기 나왔는데, 제가 그때 이제 방송을 실감한 게, 전날 그게 뭐 역사 쪽에 뭐 731인가?
네네.
근데 아침 뉴스 광장 잠깐 한 20초 나왔나? 20초도 안 나왔을 거예요. 근데 그거 방송 나가고 다음날 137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제가 그때, 아, 요런 거는 반드시 노출이 돼야 되는구나 라고 느꼈죠.
네. 그렇죠. 좋은 책도 알려지지 않으면 묻히기가 쉬운데, 이제는 좀 책을 보는 눈이 생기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아직도.
네네. 그거는, 그 예전에 어떤 유명한 작가님이 그동안 내신 책 중에 어떤 게 가장 좋습니까? 라고 했을 때 다음에 나올 책이라고 하신 것처럼 그거는 정말 그렇게 단정 지을 수도 없을 것 같고요.
음,
책을 좀 내봤지만 사실은 저는 항상 내는 책이 이번에는 대박일 거라고 생각은 하죠.
네.
예, 근데 기다리는 일이라고 보고 어디서 걸릴지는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가수들도 신곡 낼 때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예.
<laughs> 이번 곡이 진짜 좋다고.
네네네네네.
<laughs> 그건 정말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도서전도 참여하시고 그러시나 봐요.
아, 예, 거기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코로나 이후에 이제 지방에서 이제 축제 비슷한 걸 할 때 요새 그 책 축제를 같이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전국에 있는 책방 주인들을 이제 부르거나 초청하거나 내가 가거나 그래서 가면 현지에 계신 이제 독자들을 실질적으로 거기서 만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저는 또 제 책이 있고 제가 출간한 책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대화하기가 좋아요.
네. 음, 음, 네.
남의 책이 아니고 제 책이니까. 그래서 여러 이야기도 나누고 거기서 이제 일 마치면은 그 지방에 그 맛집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맛집 가서 또 한 잔 먹고 그런 걸로 해서 주로 지방은 거의 무조건 갑니다.
네.
네.
예, 초청이 오면 그냥 무조건 가시는.
가죠. 네.
도서전이 어떻게 매출하고 연결이 됩니까?
그럼요. 그리고 도서전에 가면은 이게 이제 사실은 예를 들어서 남의 책이면 제가 사와야 되잖아요.
네.
사와서 정가로 팔거나 좀 할인해 주거나 해야 되면 그 마진폭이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출간한 거나 제가 쓴 책이면 사실 마진이라는 게 없잖아요. 다 제 거니까.
그렇죠.
저는 비용만 들어간 거고.
네, 네.
근데 거기 가면은 그 대부분 반응이 비슷해요. 이렇게 책을 보고 이렇게 넘기면은 작가가 나오잖아요. 그럼 저를 보고 흠칫 놀라요. 어?
왜요?
이제 본인이 쓴 거냐 이거죠.
오. 네, 직접 작가를 보니까.
네, 쓴 거냐. 그러면은 아, 제가 썼습니다. 그러면 대화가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
예.
갑자기 급 호감을 가지시고, 그리고 내용이 괜찮으면 사인해달라고 하고, 그러면 이제 사인해서 드리고, 그러면 이제 그분은 제 책을 사가서 좋고, 저는 또 내려가서 매출을 올려서 좋고. 네.
네, 네. 매년 한 권씩 책을 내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책 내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게 그렇게 술술 나옵니까?
네. 그, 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니까 이제 좀 뭔가 이런 이야기 쓰고 싶은 컨텐츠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그 라디오 방송을 하고 이제 매주 한 분씩을 만나니까 사실은 그것도 굉장한 콘텐츠라고 보거든요. 이제 글로 옮기는 일이 이제 좀 시간이 걸리고 고되기는 하겠지만 그 정도 하고 또 책이 나오는 거는 저는 뭐 굉장히 좋은, 재밌고, 예.
네. 네, 말씀 나눠보니까 이제 퇴사하신 게 2019년, 이제 45, 지금 이제 올해 50이 되셨나 봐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나이가 들수록 자기 고집이 좀 생기고 좀 사고가 좀 경직된다고 할까, 유연한 거랑 거리가 멀어지는 것 같은데 계속 보니까 끊임없이 어떤 변화를 추구하고 변신을 추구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흔히 말하는 좀 꼰대라고 하고는 좀 거리가 좀 머신 분 같은데, 예, 본인은 나는 좀 사고가 굉장히 유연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그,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40, 50대 남자분들이 대부분 직장 생활을 오래 하셨고, 사실은 그 한국 경제가 가장 좋았을 때 사실은 꿀을 많이 이렇게 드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면은 어깨 힘 빠지기가 쉽지 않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내가 이뤄놓은 게 성과가 분명히 본인들이 체득한 게 있을 거고, 아마 그런 게 이제 젊은 친구들이 봤을 때는 약간 꼰대처럼 보이고 하는데 그거는 빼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자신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이제 아예 잔소리 같은 걸 안 하려고 하죠. 네 알아서 살아라.
예.
나는 내 할 일 하겠다. 뭐 약간 이런 주의입니다.
네. 그래도 한 50여 년 살아오면 말이죠. 자기가 체득한 어떤 경험이라든가 거기서 갖고 오는, 거기서 생기는 확신 같은 건 사실 버리기가 쉽지 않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그런 것들이 어떤 젊은 세대들하고 자꾸 부딪히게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흔히 말하는 이 꼰대 기질을 좀 버리려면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 우선은 젊은 친구들 안 만나는 게 좋죠.
음.
예, 예.
아예. <laughs>
뭐 굳이 젊은 친구들 별로 좋아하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안 만나는 게 좋고, 애들도 좀 크면은 그냥 네 알아서 하라고 좀 내버려 두고, 저는 그냥 엄마건 아빠건 본인 일 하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네. 매일 열심히 해라.
자기 본인이 열심히 하면 애들도 분명히 좋아할 거라고 보고, 돈을 많이 벌어다 주지 말고 엄마 아빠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제가 볼 때 가장 꼰대를 빨리 버릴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예. 음.
예.
네.
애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다 알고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근데 하도 꼰대꼰대 하니까 사실 어른들이 해야 할 말인데도 못하는 경우가 요즘은 많습니다.
아, 맞아요. 그럴 수 있죠. 예.
예, 눈치 보느라고.
저런 사례가 하나 있는데, 한 번은 그 군대에서 휴가 나온 것 같아요.
예.
젊은 친구들이 가게에 온 거죠. 잘못 찾아왔어요.
네.
딴 데 가야 되는데. 근데 거기가 대중교통이 없어가지고 세 명이서 굉장히 이제 혼란스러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냐고 물어봤더니 한 2km 떨어진 데를 가야 되는데 책방으로 온 거죠. 그래서 제가 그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다 차에 타라고 그랬어요.
네.
거기까지 데려다 준 거죠.
그냥 태워주셨고.
예, 예, 예.
예.
여기 니 갈 데가 없다. 그래서 태워다 줬는데 그때 뒤에 있던 젊은 친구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와, 아직도 이런 아저씨가 있네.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봐요.
네.
그리고 내려다 주고 쿨하게 돌아왔거든요. 예.
예. 멋지십니다.
아닙니다.
예.
저는 그게 당연한 배려라고 봐요. 예.
그 BTS 팬들한테 행한 선행이 좀 세계에 널리 널리 퍼져야 되는데.
<laughs>
<laughs>
일본말부터 해야겠네.
네. 서정호 대표님 앞으로 꿈이 있다면요?
꿈이 하나가 있는데 그 책 모양으로 된 건물을 하나 짓고 싶어요. 한 4, 5층짜리.
아. 근데 결국은 건물주시네요.
아, 그 뭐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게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한 5층짜리인데 전부 책 모양으로 돼 있는 거죠.
예.
건물 자체가.
네네.
그래서 이제 1층은 뭐 추리소설만 하는 책방, 뭐 과학탐구만 하는 책방 요렇게 쓰고 또 뭐 3층은 그 젊은 친구들 예술하는 친구들이 작업실로도 좀 쓰게 하고 거기서 자기 창작도 했는데 좀 먹고 살 걱정 없이 좀 지낼 수 있게 아주 저렴한 월세 이런 거 빼주고 뭐 예술 공간 뭐 요런 거 해보고 싶어요.
네. 네.
예.
예.
저는 맨 위층에서 거기서 술 먹고.
네. <laughs>
<laughs>
근데 사실 갈수록 책을 읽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동네 책방도 사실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서점은 많이 사라진 건 맞고요.
네.
그 책방은 오히려 좀 늘어난 건 맞습니다.
그런가요?
예.
예.
제주도 같은 경우는 거의 200여 개가 넘는다고 제가 알고 있고, 그 이제 책을 보진 않지만 그 공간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그 동네 사랑방 역할을 하는 거는 오히려 사람들도 훨씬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제가 이제 추구하는 거는 그 뭐 동네 방방 곳곳마다 책방이 있는 나라는 얼마나 아름다울까 뭐 약간 요런 게 있는데 그런 거죠. 우리 애들이 집에 없으면은 대부분 엄마들이 걱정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우리 애들을 걱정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애들이 책방 구석에 앉아서 그림책을 읽고 있거나 그러니까 예, 예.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입니까?
책방 아저씨하고 막 장난도 치고 그리고 뭐 시골 같은 경우면은 뭐 경운기 끌고 가다가 뭐 이번에 농약 관련된 책 나왔는가?
네. 네.
막 이러면서 그 책 관련해서 요렇게 하고 거기 평상에 앉아서 막 아저씨 막걸리도 드시고 저는 그런 게 굉장히 아름답다고 봐요.
네. 근데 요즘은 궁금한 게 생기면 책을 보지 않고 이게 휴대전화를 열죠.
그렇죠. 영상으로 보자. 예. 네.
예. 차이가 있다고 보십니까?
아, 영상이 좀 편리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주얼이 받쳐주니까 좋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더 빠르고. 근데 이제 사실은 이게 그 점점 짧아지고 점점 자극적인 게 돼가는 반면에 책은 굉장히 시간을 들여서 활자를 읽어야 되는 작업이라 이게 머리가 정리된 효과가 분명히 있고, 그 다음에 그 쓴 사람의 그 사상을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이제 자기만의 어떤 세상도 펼쳐지게 되는데 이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서 사람들이 좀 멀리 하는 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제 경험으로도 오래 걸리긴 하지만 또 오래 남는 게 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정말 동네마다 그 사랑방 같은 책방이 넘쳐나는 그런 우리나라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네. 네.
네, 서종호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대기업 16년을 다니다 책방 주인으로 살아가는 쑬딴 서종호 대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아유, 바쁘게 열심히 제가 이 번호를 한번 제가